네, 이제 배, 어, 배접을 직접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아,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먼저 이렇게 직접 이 초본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풀은 이렇게 미리 희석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배접솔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일반적으로 쓰는 풀솔인데, 요건 종이 성격이나 풀의 농도에 따라서 그냥 요 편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배접을 할 종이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배접을 할 때는 먼저 말 그대로 뒷면에 종이를 대는 거니까 어, 지금 뜨신 초본을 뒤집어야 되겠죠. 어, 이렇게 뒤집어서 이거를 표구에서는 어, 작품을 녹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골고루 이렇게 물을 뿌려줍니다. 어, 물을 뿌려주고 음, 배접솔로 어, 이제 여러분들이 뜨신 초본을 어, 이렇게 펴주죠. 어, 이렇게 펼 때는 한 가운데에서부터 바깥으로 어, 지금 바닥을 닦았는데도 불구하고 한 번씩 가다 이렇게 미세한 음, 돌기 같은 게 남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골고루 어, 펴주게 됩니다. 처음에는 한번 물을 연하게 해서 한번 해주고, 어, 두 번째는 조금 더 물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아직 배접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 실력이랄까요, 정황이 안 되는데 처음에 물을 너무 많이 뿌려버리면은 종이가 바닥에 붙어버려서 어, 다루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아, 그래서 연하게 서서히 몇 번에 걸쳐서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녹여서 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음, 농도 맞춰서 준비해 둔 이 풀을 음, 뒷면에 요게 이제 배접지에다 붙여서 수묵화라든지 동양화는 배접지에 풀칠을 해서 이렇게 올리게 되고, 채색을 위해서 이 배접, 삼 배접을 할 때는 요 초본 뒷면에다가 바로 이렇게 풀을 올리기도 합니다. 어, 풀을 올릴 때는 한 가운데에서부터 어, 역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방사형 형태로, 음, 반대로 하게 되면, 반대로 이렇게 하면 종이가 말려 들어와서 오히려 초본을 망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가운데에서 바깥쪽으로, 어, 요거 지금, 음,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짧게 짧게 만들어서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음, 조금 빨리 하게 되는데, 아, 여러분들은 빨리 하시지 마세요. 그리고 또, 어, 이런 일이 생긴단 말입니다. 그렇죠? 어, 아주 그냥 산교육을 시켜드리네. 음, 할 때에, 에, 여러분들은 하나하나 천천히 보면서 펴서 하시고, 어, 저는 지금 우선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상황과, 어, 시간을 고려해서 다소 이렇게 빨리 풀칠하고 있다는 점을, 어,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일단 초벌 풀칠이 됐습니다. 음, 그러면 어, 불빛 같은 데서 이렇게 약간 옆에서 보면 혹연 풀이 덜 먹었는지 또는 충분히 먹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덜 먹은 데는 더 풀을 또 칠해 주시는데, 큰 불사를 위한 작업일 경우에는 그렇고, 어, 이런 작업은 뭐 이 정도에서 충분히 가능하죠. 자, 그러고 나서 음, 종이를 만져보시고 약간 이제 거친 쪽을 어, 면에 닿도록 해서 음, 어, 좀 작은 작품일 경우에는 이제 요 부분은 그냥 터치하듯이 어, 좀 손빠르게 해줘야, 이 많이 숙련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표구나 이 지금 관련 작업을 하는 것 과정에서는 제일 어렵고 전문성을 요하는 부분이 지금 배접하는 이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채색을 할 때는 한 번 더 배접을 올려서 전체적으로 초본하고 뒤에 두 번 해서 이렇게 삼 배접을 올려야 어, 바탕이 좀 이렇게 든든하게 준비가 되고, 여러분들이 채색을 할 때에도 어, 색을 먹는 경우가 좀 용이해집니다. 그래서 어, 같은 방식으로 뒤에 한번 음, 풀을 더 올리고 배접을 더 하는 것까지 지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작업을 실제로 어, 수업을 하면서 하면은 어, 학생 여러분들이 이거 하면 집에 뭐 도배 잘하겠다 이런 등등 이야기를 뭐 우스갯소리로 많이 합니다. 어, 실제로 이렇게 전문적으로 풀을 다루다 보면 뭐 전혀 무관하진 않겠죠. 그죠? 어, 자, 요렇게 다시 한번 에, 풀을 다 요렇게 에, 칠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마찬가지로 같은 방식으로 음, 종이를 올려서 음, 뒷면을 이렇게 충분히 음, 이제 솔로 잘 이렇게 문질러 주게 되죠. 어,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음, 뒤에 약간 색이 달라 보이는 부분들을 밀착을 좀 강화하기 위해서 분무기로 이렇게 물을 좀 뿌려줍니다. 어, 뿌려서 어, 다시 한번 이렇게 문질러 주고, 음, 그러고 나서도 어, 이 한지 두께 때문에 흙의 기포가 보이는 부분들은 어, 이렇게 배접솔로 이렇게 두드려서 다시 이렇게 좀 문질러 주는, 자, 요렇게 삼 배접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배접판에 올려야 되는데 지금은 제가 요거 들어서 보여드리는 것까지 예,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어, 배접이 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잘 보이시죠? 어, 이제 판에 붙여 올리고 아교 포스하고 채색하는 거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